안녕하십니까, 띵꽈꽈TV 여러분. 제가 오늘이 8월 19일이죠. 8월 18일 날 제가 어제 화요일 날 퇴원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3주에 하루 못 미치는 날이거든요. 퇴원을 했고, 아직까지 병상 일지를 몇 개, 한 두 개 정도를 더 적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는 일단 먼저 퇴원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있었던 병원이 우리 병원이거든요. 우리 병원인데 감사해야 될 분들도 있고, 병원에서 여러분 딱 입원 생활을 하는데, 제가 입원해 있었던 병원은 그 보호자가 못 들어오는 간호조무사분들이 도와주는 그런 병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생활하는 데 있어서 억수로 즐겁게 생활을 하려면 먼저 저희들 병실에 6명이 있었거든요. 이게 첫 번째 요인이고, 두 번째 밖에 저희들의 거동을 도와주는 간호조무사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세 번째 저희들에게 주사 주고 저희들에게 뭐 약 주고 하는 간호사분들이 계시고, 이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의사분들이 계시고, 의사분들은 아침에 뭐 회진 돌면 끝이니까 뭐 누가 더 중요하다는 순서가 아니고 그렇게 이제 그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이번에 제 같은 경우에는 병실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전부 다 좋으신 분들이고 서로서로 마음이 잘 맞아서 병실 내에서 뭐 서로서로 양보도 하고 먹을 것도 나눠 먹고, 뭐 다른 병실도 그렇겠지만 아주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잘 지내서 저희들은 좋았고, 두 번째 우리 병실에 있는 분들이 또 수월하신 분이라서 간호조무사분들하고 또 너무 잘 좋게 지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간호조무사분들도 많은 사람을 상대해야 되고 또 병실에 있는 사람도 몸이 안 좋으니까 서로서로 이게 짜증을 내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좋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 조무사분들도 정확하게 하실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부분은 하고 일을 잘 도와주셨고, 우리 병실에 계시는 어르신들도 뭐 그렇게 까탈스럽고 이런 분들이 없어서 전부 같이 서로 도와주고 뭐 즐겁게 잘 지낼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간호사분들도 저희들한테 들어오는 간호사분들도 참 우리들한테 너무 친절하게 해주셨습니다. 친절하게 해주셨고, 우리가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거 잘 이야기해 주셨고, 그리고 어떤 선을 넘지 않는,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그리고 또 거기에 요소는 조금 전에 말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병실에 계시는 분들과 간호사분들이 잘 호흡이 이루어져야 큰 소리가 나지 않죠. 그런데 그런 것들도 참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간호사분들도 수고하셨고, 의사분들 아침에 회진 돌면서 좋은 거 조언해 주시고 하는 건 당연하게 고맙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이번에 퇴원하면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희 병실이 너무 멤버가 좋았다 하는 거, 두 번째 간호사님들, 간호조무사님들과 우리 병실의 관계가 너무나 좋아서 서로 제가 있는 3주 동안 큰 불편함 없이 잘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병원에서는 앞으로 입원하시는 분들이나 누구나 이렇게 간호사분들, 조무사분들 이래 병실에서 항상 이렇게 서로서로 양보하고 즐겁게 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즐거운 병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3주 동안 제가 별일 없이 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병실에 계셨던 저와 같이 계셨던 분들, 간호사 여러분, 간호조무사 여러분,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 이 수술을 집도했던 박사님에 대해서 제가 수술에 대한 소회를, 소감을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